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합독하여 읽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음성이 들려질 줄로 믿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겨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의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지난 첫째 주일에 우리만 예수를 깊이 생각해 보라 하셔요. 대사도의 사도이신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를 깨달을 때 우리는 한 단계 성숙되고 성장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갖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어떻게 돼요? 사순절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를 바라보는 시선의 모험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괴로울 때 우리 그 찬송, 복음성가의 찬송 있잖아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울 때 주님 얼굴 보라 하셔요. 평화의 주님을 바라보라 하십니다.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을 바라보라 하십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라 하셔요. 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하십니다. 슬플 때 주님 얼굴 바라보시면 사랑의 주님 안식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순절 둘째 주간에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억울할 때 있고요. 때로는 속상할 때 있고요. 때로는 감당치 못하는 변명의 때도 있지만 성경은 그럴 때 주님 바라보라는 그 주님을, 어떤 주님을 바라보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신 주님 바라보시면 우리의 오늘의 그 속상함과 억울함과 답답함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모든 이에게 주의 약속이 있으니 구속의 십자가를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왔다. 자기가 제물되어서 피 흘려 주신 것이 너희가 믿으면 구원을 받는 승리의 노래를 확증하게 될 줄로 믿으시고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삼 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뭐하라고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 서로 누가 만약 예수님이 왕좌에 오르면 나는 우편에 너는 좌편에 하면서 자리 다툼하는 어리석은 제자들을 보면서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셔요. 주님 따르는 길이 녹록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억울할 때, 괴로울 때, 속상할 때, 답답할 때 믿음의 주가 되시고 온전케 하신 예수를 우러러 바라보는 은혜의 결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억울할 때가 많습니다. 선을 행했으나 선으로 보답되지 아니할 때 속상할 때 있습니다. 땀 흘려 충성 헌신 봉사했으나 알아주지 않는 것 때문에 참으로 속 답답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오늘도 사순절을 통해 둘째 주일에 주 예수를 바라보아라. 낙심되고 침체되고 조롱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었느냐 하면서 비아냥거리는 동료의 소리 속에 우리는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억울할 때, 답답할 때, 속상할 때 구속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예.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뭐하나니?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사람들이 끊임없이 무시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변명도 하고 싶고 답답한 속사정을 누구에게 아뢰기를 원하지만 성경은 그때 믿음의 주를 바라보라 하셔요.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며 사람들이 조롱할 때 내 눈에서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 고백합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전에 어떻게 뜨거운 신앙의 열정이 그때가 있었어요. 모이기를 힘쓰는 때가 있었어요. 사명보다 생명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생명보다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맡은 자 구할 것 충성이 돼 죽도록 충성하는 결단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식어져 가지고 이제 오늘 여기 보는 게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전도했던 그 고백을 통해서 마음이 상했다 고백합니다. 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음. 사람들의 멸시와 조롱, 무시 이런 것 있을 때, 또 내 자신도 뜨겁게 열정적인 신앙생활이 식어졌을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무엇을 두라고요? 소망을 두라. 그 다음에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우리는 오늘의 낙심과 침체를 벗어날 수 있는 은혜의 약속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시할 때가 있어 내 자신도 침체가 되어서 어찌할 바 할 수 없을 때 성경을 말하기를 내 영혼아 어찌하여 첫째 낙심하여 하는가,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그러면서 오 절에 이야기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이겨나갈 때 우리의 낙심과 침체가 극복되는 신묘막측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욥이 큰 고난을 겪지 않습니까? 자식이 죽어 없어집니다. 그리고 물질로도 다 잃어버립니다. 건강도 잃어버립니다. 아내도 버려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근데 그 오진고의 인생을 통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이제 이 환난과 시련을 통해서 목도하신 하나님의 축복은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일 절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뭐하다고요? 그 어려울 때를 마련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갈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앙모하는 신앙 되라는 거예요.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억울할 때만 아니요, 이 큰 그래서 고백하기를 주신 자도 여호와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걷어가실 때 이유 있었음을 고백할 때 모년의 갑절로 하여 되돌려 주시는, 낙심하고 침체된 우리의 심령, 사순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의 사랑뿐만 아니라 차가운 은혜의 신앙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뜨거운 사랑만 이루신 하나님인 것 같지만 차가운 신앙을 통해서 어려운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며 너는 내 참 아들이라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으시고, 뜨거운 사랑만 아니라 차가운 주의 사랑도 은혜로 감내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육체의 건강을 통해서 차가운 사랑을 확인해 주시고, 만약에 이 차가운 사랑이 없다면 너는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 하셔요. 사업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가정에 혼란이 있습니까? 육체의 질병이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차가운 사랑이 뜨거운 사랑보다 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인 것을 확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해답하여 말합니다. 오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할렐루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변함없이 찬송하게 됩니다. 감사하게 됩니다. 기뻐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욥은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할렐루야. 욥기서 삼십삼 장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욥기서 삼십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욥기서 삼십삼 장 이십육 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그 다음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영혼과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의 비결은 말이야, 낙심하지 아니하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기도할 때 주시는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어려움을 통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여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은 잠들 때에 꿈에나 나타나 환상을 볼 때 그가 사람의 귀를 뭐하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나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의 교만을 뭐하려고? 때로는 우리에게 찾아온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은 내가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이 없었는가? 구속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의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 번 말씀하셔요. 또한 재차 꿈으로도 환상으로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소리를 외면하는 우리의 교만함을 하나님께 회개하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다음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약속을 주셨다는 거예요. 한두 번 말씀하신 것을 삼가 청종하여 내게 주신 음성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실 때 엘리 제사장에게 불러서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물으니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불렀다. 세 번을 부르셔요. 사무엘이 말합니다. 종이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외면할 때가 많지요. 그러나 그 외면이 아니라 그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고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왔음을 확인하는 우리의 신앙의 역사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이십사 절 시작. 불쌍히 여기사 예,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면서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흘려진 보혈의 피를 믿고 확인하는 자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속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의 역사를 확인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서 그를 건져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어떻게 젊음을 하나님께서 대속물로 나를 주고 내가 징계와 채찍에 맞아야 되는데 그가 맞고 채찍과 징계를 통하여 나음과 평안을 주셨다는 이 믿음이 이 사순절을 통하여 확인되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무엇으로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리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치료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응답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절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구하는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가교가, 대제사장이라는 말은 다리를 놓는 자. 대제사장의 역할이 뭐냐면 다리를 놓는 자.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의 다리를 놓아서 화해를 시켜서 영원한 구원의 약속을 이루게 하는 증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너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면 다리를 놓는 것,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교가 되게 해서 구원의 하나님과 죄인된 인생의 만남을 중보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십육 절 시작.
그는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공의를 회복시키더라. 하나님은 뜨거운 사랑과 차가운 사랑을 갖고 계신 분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뜨거운 사랑만 있어서 인류 구원의 열망을 가지고 예수를 내어주신 것 같지만 차가운 사랑을 통하여 공의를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차가운 사랑이 없이는 뜨거운 사랑의 경험을 할 수가 없다. 차가운 사랑을 통하여 징계가 있습니다. 시련과 역경이 있습니다. 아픔과 곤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나를, 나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본문으로 돌아가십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렇게 얘기하죠. 오 절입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면하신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뭐래요?
경히 여기지 말며 주의 징계하심을 받, 징계는 차가운 사랑의 증표예요. 아시죠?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차가운 사랑인 꾸지람을 받을 때 뭐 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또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어떡한대요? 너희 참음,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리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세의 침략을 통하여 나라를 송두리째 칠십 년 동안 빼앗기는 수모를 겪습니다. 대한민국 일제 삼십육 년의 큰 위기를 겪습니다. 나라마다 개인마다 찾아온 위태로운 경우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한두 번 하신 소리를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시는 주의 명령을 우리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칠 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뭐라 그래? 이 말씀에 자신을 접대어 보십시오. 구 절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뭐예요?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뭐 하시나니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위하여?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뭐하게? 이 사, 사순절 둘째 주일을 통해서 예수를 바라보라 하시면서 뜨거운 사랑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차가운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차가운 사랑이 때로는 징계와 채찍으로 왔지만 그 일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아들됨과 딸됨을 확증하는 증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팔 절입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리라. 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떻게? 공경하였거든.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어떻게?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뭐하지만 즐거워 보이지 않지만 연단받은 자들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으리라. 아버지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내어주시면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주님은 죽음의 십자가를 기꺼이 감당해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하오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모든 역사의 약속을 뜨거운 사랑과 차가운 사랑을 겸전하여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앞에 감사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형통한 일도 주셔요. 또 곤고한 날 주십니다. 형통한 날은 곧 우리에게 뜨거운 사랑을 증거해 주시고, 곤고한 날은 차가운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다. 이 두 가지를 병행하여 인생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경륜 앞에 우리는 겸손히 무릎을 조아릴 줄 아는 십자가의 군병 되기를 축원합니다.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성경이 약속한 것처럼 화목의 십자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둘째 주간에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차디찬, 때로는 그것을 징계라고 채찍이라 하지, 그가 징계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과 평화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확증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조롱하고 무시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억울할 때가 있어요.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때 나를 대신하여 징계와 채찍 맞으시고 무시와 멸시를 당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해 보시면서 화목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 할렐루야. 겸손히 왕이지만 가장 비천의 자리로 찾아오신 겸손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를 본받아 뒤따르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의 뜨거운 사랑을 압니다. 그러나 차가운 사랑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징계와 채찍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복된 삶으로 확인시켜 주시되 참 아들과 참 딸이 되는 은혜를 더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가 징계를 받기 위한 것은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과 딸임을 증거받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차가운 냉혹한 사랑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연단한 자에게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며 곧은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뜨거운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고 차가운 사랑으로 연단하시어서 마침내 하나님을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눈으로 확인하는 사순절의 절기를 둘째 주간 지나면서 만나기를 원하는 사모함 속에, 앙모함 속에, 바라는 자 속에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저들의 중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로만 듣던 하나님 눈으로 확인하게 해주시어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또 확인되는 증거가 있기를 원합니다. 뜨거운 사랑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으며 때로는 징계와 채찍을 통하여 나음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의 만남이 있기를 원합니다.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여 참 아들이 아니라 하셨사오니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실제로 만나는 증인 삶을 갖게 하시고 내 주님의 크신 은혜가.